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부하 계산서에서 케이블 보정계수 코드에 대한 작성 방법 및 여기에 대한 유저 입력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케이블 보정계수 코드 같은 경우에는 KEC Ribbon Menu에서 어, 지금 씨 원 선로 정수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공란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 회로 전체는 씨 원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은 씨 투로 하시게 된다면은 이렇게 보정계수 코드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Cable Data A 시트를 참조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씨 원에서 유에이치까지 보정계수 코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씨 원의 코드는 어, 단신 기준 이십오 스퀘어인데 이 부분을 오십 스퀘어로 바꾸게 된다면은 여기에 이십오에서 오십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직접 숫자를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에서 수-, 음, 리본 메뉴를 통해서 바꿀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씨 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태에서는 어, 기준 온도를 삼십 도로 설정한 부분이고 씨 삼, 사 번 같은 경우는 도체 종류를 알루미늄으로 해서 허용전류를 계산한 부분입니다. 어, 부하계산서로 와서 음, 지금 이렇게 씨 투로 했을 때 그리고 씨 삼이나 사로 했을 때 이렇게 케이블 알루미늄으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전선의 허용 전류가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저입니다. 좀 큰 부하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유저인 경우는 음, 사용자가 직접 계산서에 대해서 한 회로 회로를, 어, 보정계수를 입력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유저로 입력하고 유저 유 원이나 이 유로 시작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계산을 할 때는 꼭 함수 재입력을 실행하셔야 됩니다. 이 함수가, 어, 씨 원 계열하고는 틀리기 때문에 분전반에서 함수 재입력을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 한 줄만 실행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하신 후에 한 줄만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유저로 선택한 부분은 이렇게 밑줄이 서-, 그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유저는 사용자가 입력하기 때문에 좀 구분을 주기 위해서 저희가 밑줄을 생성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저를 펼쳐 보시게 되면 기중, 트레이, 배관에 대한 개수를 이 빨간색 글자를 수정하여서 보정 개수를 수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회로는 삼십 도에 지금 B로 되어 있는데 비 이로 해보겠습니다. 비 이로 했을 때 트레이는 뭐 이 단 영 점 칠 칠십팔에서 칠십삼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겠습니다. 배관으로 했을 때는 일인데 지금 배관 개수 일이 들어가 있는데 두 회로가 들어간다고 보면은 지금 영 점 팔이 보정 개수가 들어가는 걸 확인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최소값을 가지고 음, 계산서, 전선의 전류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유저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이 차단기에 대해서 맞춰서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라 근사값 이렇게 제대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지만 이것보다 떨어져서 맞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up down을 통해서 차단기와 전류의 값을 확인하셔서 절, 차단, 전류, 전류, 전선의 전류가 크도록 설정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용자가 유저, 유저나 유원, 유투는 꼭 유념하셔서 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씨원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차단기보다 큰 전선의 전류가 들어오지만 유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서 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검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유원입니다. 유원과 유투는 차이점이 있는데 이렇게 유저로 바꿨을 때는 항상 함수저 입력을 실행시켜 줘야 되겠습니다. Cable 에이씨티를 보시면은 사용자 유원은 단심 기준이 오십, 오십으로 해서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 것이고 유원 같은 경우는 단심 기준으로 해서 이 점 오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단심이라고 보시게 되겠습니다. 유투는 삼백, 단심 기준이 삼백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심으로 차단기, 아, 케이블이 선정되는 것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원과 유투를 사용하는 이유는 저희가 케이블에 대한 다중 포설을 할 경우 어, 이때 사용하려고 유원과 유투를 마련하였습니다. 유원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케이블 보정 개수 코드가 씨원에서 씨포, 유저, 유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케이블의 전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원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다조포설을 위해서 저희가 입력 계산서 케이블 양식을 적어 놓았습니다. 오십 곱하기 오십 곱하기 삼. 유원 같은 경우는 단심이기 때문에 오십 곱하기 이로 들어갔고 유투는 다심이기 때문에 오십 곱하기 이씨 코어수를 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입력하셔야지 다조포설이 입력되겠습니다. 우선 계산서로 다시 돌아가서 지금 S 고정란에 이 부분은 백이십 곱하기 이를 하고 그리고 밑에 다조포설이기 때문에 유투는 무조건 C가 들어가야 됩니다. 백이십 곱하기 이씨 이렇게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다조포설에 대한 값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다조인데 전류가 차, 단심과 다심에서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용자께서는 유원과 유투는 다조포설의 개념에서 사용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입력하실 때 백이십 곱하기 이, 백이 곱하기 이씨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원과 유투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기준온도 그리고 배관의 포설 조건 이렇게 직접 입력하여서 각 회로별로 보정계수를 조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원과 유투를 사용하실 때 <clears throat> 사용자가 직접 케이블에 데이터가 없을 경우 이렇게 사용자 케이블을 추가해서 작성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케이블을, 어, 삼십오 스퀘어 다중포설, 어, 이 조로 해서 포설할 경우 지금 삼십오 스퀘어 이 조가 없기 때문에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윗줄을 카피하셔서 하나 입력하신 이후에 삼십오 스퀘어 이 조 이렇게 입력하시면은 삼십오 스퀘어 이 조가 데이터가 <clears throat> 생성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 생성은 케이블 A 시트도 있지만은 케이블 B 시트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케이블 B 시트를 보시면은 보기 될 거죠. 사용자 케이블 추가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삼십오 스퀘어에 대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하나 카피해서 삼십오 square one core 수량은 두 조, 사 square one core 네 가닥에 두 조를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저희 계산서에서 이 글자를 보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케이블 A 데이터는 전류를 만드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케이블 B 시트는 계산서에서 이 글자를 보고 전류를 가-, 이 글자를 확인하기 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삼 코어짜리가 있다면 삼 코어 두 조, 삼 코어, 사 코어 이렇게 하면은 다심으로도 하나 만들고 단심으로도 하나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데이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삼십오 곱하기 이를 하셔도 이렇게 부하 전류나 이렇게 전류와 케이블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유원과 유투를 이용한 단심과 다심의 다조 포설 방법에 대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은 케이블 보정 계수를 이용한 회로별 제어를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